이재명의 머릿속에 누구보다도 사면을 시키고자 하는 사람, 진짜 그 사람이 이화영이잖아요. 이화영이 뭐라고 했습니까? 이화영 변호인이 이화영의 유죄는 이재명의 유죄다, 그렇게 얘기를 했습니다. 그리고 노골적으로 총선 이후에 쪼르르 자기한테 아련하고자 찾아온 교도소를 찾아온, 그때는 구치소죠. 구치소를 찾아온 국회의원들한테 누군가 대속해서 당신들 그 자리에 있어, 이렇게 얘기를 했어요. 이화영이 얘기한 건 이재명한테 한 얘기죠. 너 내가 십자가 지고 함구하고 불지 않아서 너 그 자리에 있는 거다, 그 얘기를 하고 싶은 겁니다. 그래서 이재명 입장에서는 이화영을 사면 복권시키는 게 제일의 급선무입니다. 제일의 가장 중요한 일이라고 생각하는데, 아무래도 불법 대북 송금에 관련해서 사실상 공모관계잖아요. 자기 재판이 지금 남아있지 않습니까? 그렇기 때문에 거기까지는 못하는 겁니다. 근데 언제 할 거냐? 제가 볼 때 지방선거 이기거나 아니면 우리가 이거에 대해서 관심을 잃어가고 사실상 거짓 선전선동을 통해서 국민들로 하여금 정치를 멀리하게 될 때, 그럴 때는 은근슬쩍 또 무더기 사면 복권을 통해서 거기에 이화영을 껴 넣을 수도 있습니다. 그런데 이화영을 못하고 그 다음에 조국하고 아니 그 정진상과 김용을 못한 건데 이거를 본인들이 안 했다고 얘기하는 이런 정신 상태 참 대단하지 않습니까? 근데 오늘 되게 황당한 게 뭐냐면 이재명이 대통령이 되고 나서 국무회의 관련해서 뭐라고 했습니까? 아, 국민의 알 권리를 위해서 생중계까지 했잖아요. 그때 어, 산, 산재, 산업재해가 인명사고가 났던 포스코 이엔씨에 대해서 뭐라고 얘기했습니까? 사실상 이런 기업들은 주식을 폭락시켜야 된다. 이런 험한 얘기하면서 기업을 악마화하면서 본인은 또 좋다고 개딸들 입장에서는 아, 단호한 조치라고 그렇게 본인이 흥분할 때 좋다고 그런 쪽에서는 광을 팔기 위해서는 어, 국무회의를 생중계하고 국민들 입장에서는 오늘은 역사의 기록으로 남아야 되거든요. 어떻게 광복절 사면 대상에 조국이라는 인간, 그리고 또 뭡니까? 광복절의 팔십 주년에 위안부 할머니를 등치고 뒤통수를 때린 윤미향이라는 사람을 국무회의 때 어떤 회의 과정을 거쳐서 국무위원들이 어떤 입장을 내면서 통과시킬지 궁금하지 않습니까? 그런데 오늘 모두 발언조차도 없이 비공개로 했습니다.
아니 뭐 그랬겠죠. 본인들 찔리겠죠. 어떤 국무위원이 이재명이라는 사람과 법무부 장관 정도는 어? 이거에 대해서 본인들이 확신을 가진 확신범이고 뻔뻔함이 있기 때문에 이 얼굴이 두껍기 때문에 그렇게 할 수는 있겠지만 다른 국무위원 같은 경우는 설마 하고 싶겠습니까? 근데 국무회의는 뭡니까? 본인이 얘기하고 뭐라고 얘기했냐? 국무위원을 향해서 사면 대상 명단에 이 있냐? 이렇게 물었대요. 어? 비겁한 사람들입니다. 아니 이견 제시하면 안 됩니까? 어? 민주주의 사회에서, 자유민주주의 사회에서 그 수많은 국무위원 가운데 조국과 윤미향에 대해서 문제가 있다고 얘기하는 사람이 단 한 사람도 없었다는 겁니다. 그야말로 그냥 거수기 역할만 하는 국무회의인 거죠. 본인들도 속된 말로 어? 부끄러웠는지 이런 거는 라이브 생방송을 안 한 겁니다. 음? 그런데 이거와 관련해서 대통령실에 하는 입장이 여야로 따진다고 한다면 야측에 해당하는 인사들이 많다. 정치인들이. 그러면서 조국을 야당 인사로 넣었다는 겁니다. 응? 조국 혁신당은 분명히 야당이고요. 팽팽한 다양한 어떤 사회적 요구 속에서 고심의 결과라고 할 수 있는 듯 합니다. 팽팽한 다양한 어떤 사회적 요구 속에서 고심의 결과. 참 어? 대변인 하기 힘들, 힘들겠네요. 어? 참 어려운 표현 씁니다. 팽팽한 다양한 어떤 사회적 요구 속에서의 고심의 결과. 그냥 뭐 지들 하고 싶은 대로 해놓고서 무슨 얘기입니까? 어? 그냥 솔직하게 얘기하십시오. 어? 아니 나는 사실 이화영을 하고 싶은데 이화영은 진짜 못 해주겠고 조국이라도 해달라는 인간들이 너무 많다. 사람들이 너무 많다. 근데 솔직히 난 조국 별로 하고 싶지 않지만 진영에서 자유진영이라고 하는 쪽 조국 혁신당도 그렇고 민주당 내에서도 그렇고 뭐지 이거? 얘네들 나? 나보다 조국 더 좋아하는 거 아니야? 열받지만 그래도 뭡니까? 그래도 조국 혁신당이 총선도 그렇고 대선도 그렇고 일정 부분 역할을 했다고 생각하는 거 아닙니까? 그리고 제가 나중에 좀 본격적으로 다루겠지만 이 조국이라는 사람 그리고 또 윤미향이라는 사람에 대한 진보 진영이 가지는 그런 게 있는 것 같아요. 조국이 어떤 사람입니까? 내로남불의 대명사, 조로남불이라는 사람 아닙니까? 조국의 적은 조국, 그래서 조적조라는 사람이 있잖아요.
근데 이 조국이라는 사람, 이 윤미향이라는 사람에 대해서 저쪽 진영에서는 어떻게 생각할까? 제가 내재적 접근으로 한번 들어가 보면 조국을 그렇게 좋아하는 것 같지는 않습니다. 근데 뭐냐? 조국이 가지는 본인들이 위선으로 탄로가 났지만, 발각이 위선으로 드러났지만 한때 본인들이 정의롭고 개혁적이고 뭔가 좋은 이미지를 가졌던 얼굴 마담이었잖아요. 그런데 조기, 조국이 저 밑으로 나락으로 떨어지면서 본인들이 가졌던 그 이미지, 허상, 이게 탄로난 겁니다. 근데도 불구하고 이 조국을 다시 올라 세우면서 끌어올리면서 본인들이 가졌던 그 거짓의 이미지를 다시 한번 복원시키려고 하는 것 같습니다. 일정 부분 어, 그런 면에 있어서 뭐라고 표현할까요? 정의라는 일종의 정의 비즈니스라고 할까요? 정의 비즈니스? 그런 표현을 좀 쓰고 싶습니다. 그러니까 정치적 피해자 코스프레를 강하게 해야지만 어떻습니까? 본인의 잘못이 아니라 검찰, 검찰의 잘못이다. 그러니까 나의 잘못이 있지만 자꾸 그 상대, 상대가 나쁜 놈이라고 강조를 하면 어떻습니까? 아, 나의 죄가 조금 희석화되는, 물타기가 되는 게 있잖아요. 그래서 검찰 권력의 희생자다, 희생양이다, 그리고 정치보복의 표적이다. 이런 식의 설정 속에서 정치적 피해자 코스프레를 한 거 아닙니까? 이런 코스프레 속에서 정권을 잡았으니까 그건 뭡니까? 계속 코스프레가 아니라, 아, 정권이 잡, 정권을 교체함으로써 내가 사면을 시킴으로써 종국적으로는 이겼다. 그러니까 대법원 확정 판결을 통해 가지고 유죄를 받았음에도 불구하고 그 과정 속에서 끊임없이 정치적 피해자 코스프레를 하면서 결국은 정권 교체를 통해서 다시 끄집어 올리는 행위를 하는 거죠. 이거는 뭐냐면 일종의 이제까지 가졌던 그들의 정의 비즈니스라고 할까요? 일종의 카르텔이라고 할까요? 어? 본인들이 정의롭고 공정하고 개혁이란 것들을 팔아먹어 왔는데 한순간에 조국 때문에 그게 확 꺼졌잖아요. 민낯이 드러났지 않습니까? 그런데 사면이라는 걸 통해서 조국을 다시 끌어올림으로 인해서 정의와 공정과 개혁이라는 이 이미지를 다시 한번 본인들로 세탁하고자 하는, 그렇지만 그게 먹히겠습니까? 여하튼 그들의 작전은 여하튼 이런 것 같습니다.
그래서 어, 실제로 민주당 내에서 보수 아니 그 진보 진영 내에서도 조국을, 조국을 그렇게 좋아하지는 않습니다. 근데 뭐냐? 아, 조국이란 사람이 가지는 그쪽 진영 내에서의 어떤 간판, 상징 자본이라고 할 수 있는 거, 그게 좋다 나쁘를 떠, 좋다 나쁘다를 떠나서 그런 측의 역할을 하기 때문에 그래도 조국을 살려야겠다, 그런 생각을 하는 거죠. 그런 측면에서 어, 조국에 대한 그런 저쪽에 어, 포인트가 있다. 그런 관계 속에서 해석할 여지가 있다. 그렇게 생각을 합니다.